저기 행사 담당자 맞죠?
네.
아까 내가 피팅룸에 갔다가 스카프를 놓고 왔는데 지금 거기 모델이 옷 갈아입는다고 못 들어가게 하네. 좀 가져다 줄래요?
물론입니다. 제가 가져다 드리겠습니다.
브로셔 테이블 밑에 뒀다니까요? 꼭 내가 가서 찾아줘야 돼요? 알았어요. 지금 가고 있어요.
마침 잘했네. 골프 신발 좀 제대로 신겨줄래요? 몸 불편한 사람 도와줄 수도 있는 거 아닌가?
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당연히 도와드리지만 마음이 비틀린 사람은 난 돕지 않습니다. 윤미란 씨, 쇼는 무대에서나 하시죠?